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지난 이 주간 성주 곳곳의 학교에서 있었던 다양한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성주중학교에서 보훈의 달을 기념해 마련한 시울림 활동 소식과 함께 교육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성주중학교는 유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이십사일까지 유월 나라사랑 보훈의 달이라는 주제로 시울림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이 활동은 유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나라를 위해 애쓰신 분들을 기억하고 학생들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시로 표현하는 활동을 통해 호국 보훈의 달을 의미 있게 보내자는 취지에서 마련됐습니다. 활동에서 학생들은 나라를 위해 애쓰다 돌아가신 호국 영령들에 대한 영상을 시청했고 유월의 시로 선정된 직녀에게가 사회 문화적 맥락으로 보았을 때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며 시를 낭송했습니다. 또한 호국 영령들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사행시로 표현하며 자신의 삶을 고양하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용암초등학교는 유월 이십사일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나라사랑 교육의 일환으로 칠곡 호국 평화기념관 체험학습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민족 분단과 갈등이 가져온 육이오의 참상을 체험하고 평화를 지키기 위해 희생한 분들의 호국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실시됐습니다. 학생들은 호국전시관의 전시자료를 통해 육이오 전쟁의 참상을 보고 느낄 수 있었고, 특히 전투체험관의 다양한 체험자료를 통해 전쟁의 고통과 선조들의 희생정신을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에 참여한 한 학생은 육이오 전쟁일을 하루 앞둔 시점에서 뜻깊은 체험이었고 다시는 전쟁이 없도록 하는 안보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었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수륜초등학교는 칠월 일일 꿈과 끼를 함께 잇다라는 주제로 제일 회 링크 러닝페어를 개최했습니다. 링크 러닝페어는 학생들의 꿈과 끼를 키우는 방과 후 학교 프로그램 진행 후 학생 생성교육과정 결과물을 발표하고 전시하는 과정으로 총 삼 부에 걸쳐 개최됐습니다. 일 부에서는 성주 도서관과 함께하는 찾아가는 행복시 콘서트를 열고 학생들의 사물놀이, 중창단 공연 및 마음을 울리는 시낭송으로 무대를 꾸몄으며 초청한 소프라노의 아름다운 노랫소리로 감동을 이어갔습니다. 이 부에서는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체험 부스를 운영하며 생성교육과정 학습 결과물을 소개하고 비누꽃 만들기, 슈링클스 열쇠고리 만들기, 쓰리디 펜 및 브이알 체험하기 등 다양한 체험 활동을 통해 학생 스스로가 배움의 주인이 되는 과정을 경험했습니다. 마지막 삼 부에서는 서로의 꿈과 끼를 표현하고 공감하는 친구사랑 작은 음악회를 개최해 러닝페어의 뜨거운 열기를 이어갔습니다.
이번 러닝페어에 참여한 한 학생은 비누꽃 만드는 방법을 동생들에게 설명해주고 완성된 비누꽃을 보고 좋아하는 동생들의 모습을 보니 뿌듯하고 즐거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대동초등학교가 칠월 오일 전교생을 대상으로 찾아오는 물놀이 체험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일 학기 동안 열심히 학교 생활을 한 학생들의 일상생활에 활기를 불어넣어주기 위해 실시한 이번 행사에서 학생들은 워터풀장, 워터슬라이드, 물총놀이 등 다양한 놀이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박순지 교장은 학생들의 행복한 웃음과 신나는 노는 모습에서 보람을 느낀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성주중학교가 학생들의 요구에 맞춘 방과 후 학교를 운영하면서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방과 후 학교는 영어와 수학 등의 기초학력을 다지는 교과 활동은 물론이고 탁구, 배드민턴 등의 체육활동과 밴드, 요리, 피아노 기초, 색채 연구 등의 문화예술 분야 방과 후 활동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발전하는 현대사회의 요구에 발맞춰 틴커캐드반, 나도 크리에이터반 등이 실시됐습니다. 요리반 방과 후 활동에 참여한 한 학생은 장래희망이 요리사인데 학교에서 학습뿐만 아니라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 행복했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칠월 칠일은 이십사 절기 중 열한 번째 절기인 소서입니다. 작은 더위라고 불리는 이 소서를 기점으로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예부터 소서 무렵에는 제철 과일인 자두, 토마토, 수박, 참외 등을 함께 챙겨 먹으면서 더위를 식혔다고 합니다. 폭염주의보가 연일 이어지는 요즘 여러분도 제철 음식으로 기력을 보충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것으로 교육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